혈당 엣지가 강력한 이유가 혈당을 두 가지로 잡아줘요. 원래 하나로 잡아줬거든요. 그 하나가 뭐였냐면 소화기에서 잡아줬어요. 소장인데 소화기에서 한번 혈당을 잡아줬어요. 그래서 소화 흡수될 때 소화 흡수가 더디게 되도록, 잘 많이 못 되도록 딱딱딱 잡아내는 그런 성분이 그 핵심 성분입니다. 소장에서 이제 흡수될 때 딱딱딱 잡아서 그게 한 30% 정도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혈당 엣지는 어디서 또 잡아주냐면 혈관에서 잡아줘요. 그래서 혈관에서 잡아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못 잡은 애들이 혈관으로 이제 당들이 가는 거죠. 그런데 인슐린 이제 저항성이 있다든지 좀 장애가 있는 분들은 이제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성분이 그게 이제 바나바잎이죠. 그것이 또 한 번 잡아주는 거예요. 혈관에서 한 번 더 잡아주는 거죠. 두 번 잡아주기 때문에 어떤 효과가 있냐면 보통 올라가 내려가. 근데 다시 올라가서 울었다 했거든. 기억나세요? 이게 보통은 내려갔다가 보통 그냥 내려가는 이제 양상으로 가거든요. 몇 개 떡볶이는 내려가는 듯 하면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듯 하면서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혈당 엣지를 제가 먹어보니까 그런 것들을 먹어도 올라가는 확률이 낮더라고요. 그 이유가 두 번 잡아주기 때문에. 다시 치고 올라가는 확률이 낮더라고요. 그 이유는 두 번 잡아주기 때문이다. 언제 섭취하냐? 이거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언제 먹으면 좋으냐? 정답이 없다. 왜냐면 사람마다 대사 속도가 완전 다른 거예요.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든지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이라든지 또 안전 단계에 있는 저 같은 사람도 다 달라. 다 대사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20분 전에 먹었을 때 아주 그저그만인 사람이 있고 직전에 먹어도 아주 좋은 사람이 있고 중에 먹어도 좋은 사람이 있고 후에 먹어도 난 잡히던데 또 있는 거예요. 대사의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권장하는 그냥 교과서적인 시기는 언제냐면 그냥 식사 전이에요. 그 식당 가서 내가 물을 주잖아요. 그때 그냥 먹거나 아니면 내가 식사를 하려고 한다. 그럼 그때 쭉 뜯어가지고 타서 소량의 물이랑 드시는 게 그냥 교과서적인 답이랍니다. 식사 딱 시작하실 때 드시면 이렇게 엣지가 혈당을 잡아준다는 얘기죠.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1인분을 인지해라. 빨간색으로 적어줍니다. 엣지 한 포는 화가 나네. 1인분이에요. 밥 1인분, 술 1인분, 뭐 떡볶이 1인분, 다 1인분 이런 거 말고 전체 다 1인분이에요. 위는 지금 주먹 줘보세요. 두 손 다. 내 주먹 두 개를 딱 붙인 크기가 내 위 크기라고요. 네, 늘어는 납니다. 한정없이 늘어나죠. 에? 근데 내 위의 크기는 내 주먹 크기 두 개인 거예요. 그게 1인분이에요. 1인분을 인식하셔야 돼요. 그래서 엣지가 1인분은 기가 막히게 잡아내요. 나는 안 잡히던데 손을 얹고 내가 1인분을 먹었는지 남의 거 1인분도 먹었는지 조금 있다가 배 꺼지고 또 어디 옮겨서 또 1인분을 먹었는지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마이엣지 짤짤 굶은 상태에서 저같이 내당 장애가 없어도 완전 많이 굶은 상태에서 쉐이크만 먹어도 146이 넘어요, 원래는. 근데 그 양이 사실은 1인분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5개를 정량을 제가 다 먹고 티라미수도 나온 거 싹 다 제가 먹었으면 146으로는 안 맞췄겠죠. 1인분을 생각하면서, 물론 1인분 넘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혈당 엣지를 드시면서 가시잖아요. 엄청 건강해져요. 근데 이번에 플러스 된 게 체지방 커팅 기능. 체지방 커팅 기능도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장에 엄청 좋은. 그래서 메타랑 드시면 좋다라고 하는 게 사실 물 같잖아요. 섞어서 물 같지만 장에 엄청나게 좋은 먹잇감이 되고 그런 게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예를 들어서 두 포 드시는 분이 이제 좋다라고 하는 느낌은 또 장이 엄청 건강해져서도 있다는 분이고, 그래서 1인분을 정말 양지하면서 먹어요. 그래서 상상하면서 드세요. 내가 지금 내 주먹 2개 정도의 그릇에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도 많이 먹으면 어때요? 위가 커져요. 그러면 뇌가 그걸 기억하거든요. 물로 커진 건 기억 못하고 그만큼 크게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칼로리보다 더 중요한 거는 1번이 양이거든요. 양이 엄청 중요해요. 그 방울토마토 사가지고 한 도라무 먹는 분, 뇌는 한 도라무를 기억하지 토마토를 기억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정말 잘 하셔야 되고, 뭔가 매니아가 되고 얘기를 할 수 있을 때에 저는 꼭 하셨으면 하는 얘기가, 사실은 혈당 엣지가 엣지라고 하는 제품을 조챙 박사님이 진짜, 진짜 대발견이다 라고 할 정도로 좋아하셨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조챙 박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 유스스팬이거든요. 유스스팬이 lifespan이 아니라 youthspan이잖아요. 여러분들 길게 살고 싶은 게 다가 아니라 길게 살되 건강하게 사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혈당 엣지를 꾸준하게 드시면 내가 혈당 관리를 잘하는 사람도 식간이 길어져서 스파이크 치는 데가 나오거든요. 근데 혈당 엣지를 가지고 있으면 혈관이 너덜너덜해지지 않도록 하는 아주 좋은 진짜 최고의 뭐랄까요, 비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혈관이 안 깔린 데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 계신 분들 다 젊지만 70, 80이 되면은 사실 혈관이 깔린 데가 점점 쇠퇴하거든요. 그래서 혈관이 계속적으로 잘 전달되지 못하면 기관이 다 상해. 그러니까 간에 피가 많이 잘 왔다 갔다 해야 간이 이렇게 좋겠죠. 그래서 혈관 건강에 있어서 엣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점도 나중에 만나서 얘기하실 때 강조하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제가 연속 혈당 측정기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연속 혈당 측정기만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그게 뭘까요? 혈당 스파이크. 혈당 스파이크는 다른 걸로는 볼 수 없어요. 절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혈당 엣지로 좀 굉장히 괜찮은 전달자가 돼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은 이거를 착용하셔야 되거든요. 이걸 착용해야지 이거를 볼 수 있어요. 다른 거는 점으로 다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연속 혈당 측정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제가 SNS 올리니까 반응이 정말 좋아요. 가장 조회수가 빨리 높아지고.